방사성 폐기물, 어떻게 관리하고 처리하게 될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방사성 폐기물이란 방사성 물질 또는 방사성 물질에 오염되어 있는 폐기물을 말하는데요. 앞서 이야기한 방사성 폐기물의 정의를 보면 폐기의 대상이 되는 방사성 물질은 물론이고 방사성 물질에 닿아서 오염된 모든 것들이 방사성 폐기물로 분류되어 처리됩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 방사성 동위원소를 사용하는 연구소나 학교, 병원, 산업체 등 방사성 동위원소를 사용하는 모든 시설에서 방사성 폐기물이 발생하는 것이죠. 또한 방사성 폐기물은 원자력 안전법에서 정하는 내용에 따라 처분 및 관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방사성 폐기물의 발생부터 관리, 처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사성 폐기물이 발생되는 곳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이곳에서 방사성 동위원소를 취급하여 발생한 방사성 폐기물들은 방사선을 차폐할 수 있도록 제작된 전용 폐기물 용기에 폐기하여 폐기물의 방사능이 충분히 감쇄될 때까지 보관해야 합니다. 방사성 폐기물을 폐기하기 위해 제일 먼저 선별 및 수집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분리수거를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방사성 폐기물은 폐기물의 종류, 핵종, 보관기간별로 구분하여 수집해야 하는데요. 폐기물 종류가 같은 것으로 사용 핵종의 반감기가 비슷한 것끼리 모아서 수집해야 합니다. 방사성 폐기물의 종류는 크게 고체, 액체, 기체 폐기물로 구분하는데요. 이 중에서 고체 폐기물은 소각하여 처리할 수 있는 경우 가연성 폐기물, 소각하여 처리가 불가능한 경우 비가연성 폐기물로 구분합니다. 액체 폐기물은 수용성 액체 폐기물과 유기폐액을 말하는 불용성 액체로 구분하는데요. 방사성 폐기물은 전용 폐기물 용기에서 충분히 감쇄된 이후 허가된 보관시설에서 보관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보관용기는 내부에 담긴 방사성 폐기물이 유출될 염려가 없는 용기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적절한 보관용기는 방사성 폐기물의 특성을 고려하여 선정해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방사성 동위원소를 취급할 때 사용했던 주사 바늘은 다음 중 어떤 용기에 담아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당연히 주사 바늘은 플라스틱이나 철제 용기를 사용해야겠죠? 주사 바늘을 종이박스에 보관할 경우 바늘이 종이박스를 뚫고 외부로 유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폐기물의 특성을 고려하여 액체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 방수 처리된 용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사바늘이나 유리바이알 등 날카로운 폐기물의 경우 손상에 강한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하는 등 적절한 보관 용기의 선정이 중요합니다. 또한 유기폐액 방사성 폐기물을 수집하여 보관하는 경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용 약품에 의해 보관 용기가 손상되어 방사성 폐기물이 외부로 유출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방사성 폐기물의 보관을 시작한 후에도 보관용기가 온전히 건전성을 잘 유지하고 있는지 반드시 주기적으로 확인해야겠죠? 방사성 폐기물 보관용기는 사용을 하기 시작할 때 표지를 부착하여 사용 개시일을 기록해야 하고, 보관용기가 채워진 후 밀봉할 때 마감 날짜와 폐기물에 대한 정보를 외부에 표시하여 보관하여야 합니다. 보관용기 내부에 담긴 방사성 폐기물에 대한 정보는 사용 핵종, 폐기물의 종류, 발생일, 발생량, 관리번호, 처분 예정일, 표면 방사선량률을 나타내게 됩니다. 발생일은 이 폐기물이 발생한 날짜를 기록해야 합니다. 발생량은 해당 폐기물의 발생 부피를 말하며 폐기물 보관용기의 부피를 기준으로 기록하고 보고합니다. 처분 예정일은 해당 보관용기에 담긴 방사성 폐기물의 자체 처분 예정일을 말합니다. 표면 방사선량률은 보관용기의 표면에서 10cm 떨어진 지점에서 측정한 공간 선량률을 나타냅니다. 이처럼 방사성 폐기물 보관용기 외부에 다음과 같이 정보를 표시해두고 방사성 폐기물 보관 창고로 이동하여 처분 예정일까지 보관하게 됩니다. 방사성 폐기물을 보관하는 장소 역시 사전에 원자력안전위원회로부터 방사성 폐기물 보관시설로 허가받은 장소여야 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시간이 흘러 자체 처분이 가능해진 폐기물은 어떻게 처리될까요? 먼저 자체 처분이란 방사성 폐기물 중 원자력 안전법에서 제시된 핵종별 농도가 자체 처분 허용 농도의 미만으로 원자력 안전법의 적용 대상에서 제외된 폐기물을 말합니다. 따라서 자체 처분이 가능한 폐기물은 일반적인 소각이나 매립, 그리고 재활용의 방법으로 처분이 가능해집니다. 발생기관에서는 해당 폐기물에 대한 자체 처분 계획서와 처분 절차서를 작성하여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에서는 제출된 서류를 바탕으로 자체 처분 가능 여부를 심사하게 되는데요. 적합 판정을 받아 자체 처분이 가능하다고 승인을 받은 후 해당 폐기물에 대해 자체 처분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럼 자체 처분 가능 승인을 받은 이 폐기물, 그냥 버려도 될까요? 아니요. 처분하기 전에 반드시 방사선 표시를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폐기물의 표면 선량률을 측정하여 백그라운드 수준이 되는지도 확인해주세요. 이로써 이 폐기물을 처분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반드시 폐기물 기록부나 폐기물을 인계한 경우 인계증 등 처분에 대한 기록을 구비하여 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만약 자체 처분이 불가능한 중, 저준위 폐기물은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이 경우 위탁 처분을 통해 방사성 폐기물을 처리해야 하는데요. 중, 저준위 방사성 폐기물은 처분시설 운영자에게 위탁해서 처리하게 됩니다. 방사성 폐기물의 위탁은 한국원자력환경공단에서 받고 있으며 위탁자는 방사성 폐기물 포장물의 고유번호, 폐기물의 발생지점, 시간, 포장일자 등의 정보를 표시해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된 방사성 폐기물을 처분시설 운영자에게 위탁하여 방사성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방사성 폐기물의 발생부터 관리, 그리고 처리까지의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생각보다 신경 써서 지켜봐야 할 부분이 많이 있었지 않았나요? 방사성 폐기물을 무심코 폐기했다가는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방사성 폐기물에는 더 세심한 관리와 엄격한 기준이 적용되는 것이죠. 안전한 방사선 이용을 위해서는 사용에서부터 폐기까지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내가 지킨 방사선 안전수칙으로 안전 up up! 사고 no no!